여러분 안녕하세요. 컴맹닷컴에서 정보와 리뷰를 전달하는 정보맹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인텔 십이 세대 씨피유의 내장 그래픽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새로 나온 십이 세대 엘더레이크에서는 i five, i seven, i nine이 각각 내장 그래픽은 어느 정도 성능을 보여주는지 여러분들께 한번 알려드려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Let's go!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해볼 내용, 인텔 십이 세대 엘더레이크 씨피유의 내장 그래픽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세대 씨피유가 나오고 나서 굉장히 성능이 좋아졌다, 발열은 좀 더 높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십이 세대 코어의 big little 구조로 나오면서 크게 성능이 향상된 거는 여러분들 제 영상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 영상을 보셨을 때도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이제 DDR4 외에도 DDR5 메모리를 지원하다 보니까 어, 성능이 좀 비약적으로 향상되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의외로 clock이 조금 낮은 DDR5에서는 큰 차이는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드는 차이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다면은 과연 여기에 탑재된 내장 그래픽 인텔 UHD 칠칠공 그래픽은 어떤 성능을 보여주는지 여러분들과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비교할 씨피유는요, i five 만 이천육백 케이, 그 다음에 i seven 만 이천칠백 케이, i nine 만 이천구백 케이 총 세 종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우선 만 이천육백 케이를 간단히 보면은 총 십 코어 십육 스레드를 자랑하고 clock은 삼 점 칠에서 사 점 구 기가를 자랑하는 씨피유입니다. 지금 삼십육만 원 정도의 만 이천육백 케이 씨피유를 만나볼 수가 있고요. 만 이천칠백 케이 같은 경우에는 십이 코어에 이십 스레드를 자랑하는 씨피유입니다. clock은 기본 clock 삼 점 육 기가에서 터보 clock 오 점 영 기가로 터보 clock이 좀 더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금액 같은 경우는 K 제품 기준으로 오십일만 원 정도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만 이천구백 케이 인텔 씨피유의 가장 높은 아이 나인급이죠. 아이 나인급은 십육 코어 이십사 스레드로 만나볼 수가 있고요. 기본 clock 삼 점 이 기가로 좀 낮지만 터보 clock은 오 점 이 기가, 터보 삼 점 영 기준으로는 오 점 삼 기가까지 올라가는 clock의 씨피유입니다. 금액은 현재 칠십사만 원 정도에 만나볼 수 있는 이 세 가지 CPU, 과연 내장 그래픽이 탑재가 되었는데 인텔이 항상 에이엠디보다는 CPU 내에 내장 그래픽이 많이 부족했었잖아요. 이번에는 얼마나 상승이 되었는지, 새로운 DDR5 메모리를 장착하면 더 많은 성능을 자랑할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 five 만 이천육백 케이, i seven 만 이천칠백 케이, 만 이천구백 케이. 자, 여기 탑재된 그래픽은요, 다 똑같은 UHD 칠칠공 그래픽인데 여기서 clock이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각 씨피유별로 최대 일 점 사오 기가의 그래픽 clock을 자랑하는 만 이천육백 케이, 그 다음에 일 점 오 기가의 clock을 자랑하는 만 이천칠백 케이, 일 점 오오 기가를 자랑하는 만 이천구백 케이, 이렇게 해서 그래픽 clock이 영 점 오 기가씩 이렇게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게 과연 큰 차이를 유발할까? 라는 생각이 솔직히 들긴 하거든요. 그래도 한번 만나봐야겠죠. 씨피유 빨이라는 게 있으니까 이 부분이 얼마나 성능에 영향을 미칠지는 여러분들과 같이 만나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버클럭을 하지 않고 전력 제한 해제만 걸은 상태로 먼저 만나볼 내용은요, 오버워치입니다. 저 오버워치는 낮음 옵션에 스케일 백 퍼센트, 텍스처 일 배수로 진행을 했는데요. 만 이천육백 케이의 평균 프레임은 오십오에서 육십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화려한 스킬들이 난무하는 전투 시점으로 들어갔을 때는 사십삼 프레임까지 순간적으로 떨어지는 모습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일 퍼센트 로우 프레임은 삼십칠에서 사십 프레임 정도로 전투 시점에서는 약 삼십사 프레임까지 일 퍼센트 로우가 또 떨어지는 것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에 반해 만 이천칠백 케이 같은 경우는 평균 프레임이 오십팔에서 육십이 프레임으로 올라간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전투 시점에 보게 되면 사십오 프레임까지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일 퍼센트 로우 프레임 같은 경우는 삼십구에서 사십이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전투 시점엔 똑같이 삼십칠 프레임 정도로 프레임이 살짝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만 이천구백 케이 끝판왕 씨피유를 기준으로 프레임을 보게 되면요, 평균 프레임은 육십팔에서 칠십일 프레임으로 굉장히 높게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전투 시점 기준으로 오십삼 프레임까지 순간적으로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일 퍼센트 로우 프레임도 평균적으로 사십오에서 사십칠 프레임 정도가 나오고 있었지만 전투 시점에는 사십삼 프레임까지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만 이천육백 케이 대비해서 만 이천칠백 케이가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 좋아진 모습을, 만 이천칠백 케이 대비해서 만 이천구백 케이가 약 십오 퍼센트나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좀 더 국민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는 과연 어느 정도 플레이 성능이 나왔는지 보게 되면요, 이제는 내장 그래픽으로도 충분히 롤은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게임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만 이천육백 케이 기준으로 평균 프레임이 백이십에서 백사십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었고 한타 시점에는 구십육 프레임까지 떨어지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일 퍼센트 로우 프레임도 백 정도를 유지하는 걸 보면 게임 플레이하기 내장으로도 충분한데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한타 시점에서 팔십일에서 팔십칠 프레임까지 떨어지는 모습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씨피유 온도는 사십사 도에서 사십칠 도로 굉장히 준수한 만 이천육백 케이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만 이천칠백 케이로 넘어가게 되면요, 평균 프레임은 백사십이에서 백사십칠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었고 한타 시점에는 구십칠 프레임까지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일 퍼센트 로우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백 정도를 보여주고 있었는데 한타 시점에는 팔십사 프레임까지 떨어지는 모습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아이 나인 만 이천구백 케이의 내장 그래픽은 과연 어느 정도 성능을 보여주었을까요? 평균 프레임은 백육십에서 백칠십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었고 한타 시점에는 백이십이 프레임까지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한타 시점으로 갔는데도 프레임이 꽤 높아요. 그래서 더 기대가 되긴 하는데요. 일 퍼센트 로우 프레임도 백십에서 백십오 프레임을 보여주는 넉넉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여기에 한타 시점에 일 퍼센트 로우 프레임을 보더라도 백일 프레임으로 백 프레임 이상을 지켜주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씨피유 온도도 사십사에서 사십오 도인 걸 보면은 꽤나 준수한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여기서도 그래서 만 이천육백 케이 대비해서 만 이천칠백 케이가 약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 좋아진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만 이천칠백 케이 대비해서 만 이천구백 케이는 약 십오 퍼센트 정도 성능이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오늘은 국민게임 롤과 오버워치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과연 십이 세대 엘더레이크 씨피유의 내장 그래픽 성능은 어떤지 같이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오, 확실히 이 정도 급의 씨피유를 그냥 내장 그래픽으로만 쓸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대부분 외장 그래픽을 요즘 장착을 하시니까. 하지만 그래도 씨피유를 고성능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이 씨피유만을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 상태에서 내가 짧게 짧게 좀 게임 해보고 싶은데? 라고 또 생각하신다면은 이 정도까지 플레이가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ock 차이는 각각 영 점 오 기가헤르츠였지만 그래도 만 이천칠백 케이 대비해서 만 이천구백 케이의 영 점 오 기가헤르츠는 코어와 thread 개수가 달라지고 이런 부분들이 좀 영향을 미쳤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에서 혹시나 그래픽카드를 내가 잠깐 쓰지 못하거나 그래픽카드를 존버해서 조금 더 기다려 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십이 세대 씨피유 자체가 잘 나왔기 때문에 이 엘더레이크 씨피유로 어느 정도의 게임은 버티면서 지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 의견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현재는 Z 육구공 보드만 있기 때문에 내장 그래픽을 사용하는데 모니터 포트가 지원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 확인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Z 육구공만 나와 있기 때문에 조금 비싼 금액으로 십이 세대의 씨피유를 맞춰보셔야 될 것 같다, 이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혹 가다가 Z 육구공 보드는 디피 포트 자체도 없고 에이치디엠아이도 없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요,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